여자도 구원받은 영혼들과 버림받을 음녀로 구분해서 말씀을 해주고 있어요. 야고보서 사 장 사 절에 간음하는 여인들아, 세상과 벗된 것이 하나님과 원수됨을 알지 못하느냐? 그런즉 누구든지 세상과 벗이 되고자 하는 자는 스스로 하나님과 원수되는 것이니라. 아멘. 예수님을 믿으면서도 세상 것들을 내려놓지 못하고 사랑하는 그 영이 영이 어린 자들을 향해서 주신 말씀인데요. 여기서 여인들은 육적인 남자도 포함됩니다. 구원받은 영이 세상 정욕에 빠져서 영이 깊은 잠에 빠진 자들이 영적으로는 간음하는 여인들이에요. 주인의 자리를 바꾸지 못하고 여전히 내가 주인이 되어서 살면서 하나님과 세상을 딱 양다리 걸치고 사는, 세상을 사랑하는 영들이죠. 아직 세상 것을 내려놓지 못하고 주님을 믿는 어린 영혼들은 하나님의 은혜와 빛을 받으면 얼마든지 회개하고 구별된 믿음의 삶의 자리로 나아가게 될 줄 믿습니다. 바울은 영의 몸을 가진 여자들이 기도나 예언을 할 때에 자기에게 영광이 되는 아름다운 머리를 가리라고 증언하고 있어요. 영의 몸을 가진 남자의 머리는 그리스도이기 때문에 머리에 무엇을 쓰고 기도나 예언을 하면 그리스도를 욕되게 하는 것이에요. 왜냐하면 머리 대신 그리스도의 통치를 받는 남자는 그리스도를 드러내야 하기 때문에 그 무엇으로도 예수님을 가리면 안 되는 것이에요. 그러나 영이 어린 여자인 경우는 자기에게 영광이 되는 긴 머리를 가리라고 합니다. 긴 머리는 예수님으로부터 받은 진리와 신령한 그 은사들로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데요. 여자는 주님이 주신 아름다운 긴 머리로 주님께 영광을 돌리는 것이 아니라 자기를 자랑하고 자기를 나타내고 자기 만족, 자아 만족을 위해서 주님의 것을 사용하기 때문에 권세 아래에 있는 표를 그 머리에 두라고 권하는 거예요. 자기에게 영광이 되는 긴 머리를 수건으로 가리라는 것은 네 임의대로 행하지 말고 말씀의 통치를 받고 순종해라는 거예요. 또한 성령의 인도를 받는 남자의 권위 아래로 들어가서 자기 아름다운 것을 가리고 겸손하게 말씀의 지도를 받으며 일하라는 뜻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영의 몸을 가진 여자가 성령과 진리 안에서 기도나 예언을 하지 않으면 사단이 틈타기 때문에 예수님을 욕먹이게 된다는 거예요.
이 시대의 교회도 여자 같은 어린 영들이 은사를 받았다고 자기 마음대로 사용함으로 해서 마귀의 미혹을 당하고 영혼들을 멸망의 길로 이끌고 있는 것들이 너무나 많죠. 바울이 여자 같은 영들에게 여자가 가르치는 것과 남자를 주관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노니 오직 조용할지니라 하고 명했어요. 디모데전서 이 장 십오 절에 여자들이 만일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면 그의 해산함으로 구원을 얻으리라고 증언합니다. 영이 여자의 몸을 가졌지만은 너희가 정숙함으로써 믿음과 사랑과 거룩함에 거하는 그러한 해산의 고통을 통해서 옛사람이 죽고 새사람으로 거듭나면 너희도 아들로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는 말씀이에요. 육의 몸이 연약한 여자라도 여, 이 영적으로는 남자답게 강건하라고 말씀하고 있잖아요. 그 다음에 버림받을 여자에 대해서도 성경은 증언하고 있는데요. 계시록에는 음녀 이세벨과 음녀, 음, 큰 음녀, 두뿔 짐승이 나옵니다. 이들은 세상신 마귀와 한영이 되어서 음행하는 자들이에요. 음녀와 같이 하나님을 떠나 마귀가 주는 선악과를 먹고 믿음에서 떠난 자들은 지옥 백성으로 확정된 자들입니다. 적그리스도와 두뿔 짐승이 큰 음녀가 주는 사단의 표 육육육을 받고 적그리스도가 가진 우상의 제물을 먹고 그에게 경배하는 자들은 다 배교자들이죠. 시편 칠십삼 편 이십칠 절에 무릇 주를 멀리하는 자는 망하리니 음녀같이 주를 떠난 자를 주께서 다 멸하셨나이다. 음녀는 남편을 떠나서 다른 남자와 정을 통하는 여자죠. 사단의 미혹을 받고 남편 대신에 하나님을 떠나서 우상 숭배하는 배교자들을 주님께서 멸하신다고 말씀하는 거예요. 세상신 마귀가 주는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라는 선악과로 유혹할 때에 기록한 말씀으로 물리치기 위해서 날마다 자기 부인의 십자가를 지고 살아야 합니다. 만약 예수님을 믿으면서 마귀가 주는 선악과를 받아먹고 정욕에 빠져 산다면 남편 되시는 예수님을 배신하고 바람난 음녀가 될 수 있다는 것이죠.
누구든지 진리의 빛을 받고 깨닫는 즉시 돌이켜야 합니다. 회개할 기회를 성령께서 수도 없이 주는데도 그것을 무시하고 내가 원하는 대로 산다면 주님께서 네 마음에 원하는 대로 살아 하고 계속 음행하도록 그냥 침상에 내 던진다는 거예요. 그것은 완전히 버리는 거예요. 마귀와 음행하면서 살아 하고 버리는 거예요. 더 이상 그 사람에게는 회개할 기회도 없고 구원이 없습니다. 사단과 완전히 연합이 되는 상태가 침상에 던져지는 상태예요. 하나님께서 일체 간섭하지 않고 내버리는 것이 가장 무서운 형벌이라는 것을 알아야 돼요. 그래 우리가 잘못했을 때 여러 가지 징계가 따라오는 것은요, 하나님이 나를 사랑하고 있구나 감사히 여기셔야 돼요. 누구도 광야길에서 안심할 수 없습니다. 성령 안에서 날마다 나를 부인하는 십자가 지고 주님만 의뢰해야 안전하게 믿음의 길을 걸어갈 수 있습니다.